모든 공간의 정리를 마쳤다면 마무리로 청소까지 꼼꼼하게 해주는데요. 물건들이 쌓여 정신없던 주방도 주인공의 손을 거치니 몰라보게 깔끔해졌는데요. 정리 수납은 물론 완벽한 공간 재구성까지 해낸 주인공. 그렇다면 정리 수납 비용은 얼마일까요?
비용은 20, 30평대 기준으로 해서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사이 그 정도 나오세요. 물건 양에 따라서 인원도 이제 책정이 되면서 그 비용도 천차만별이에요. 거의 창고방에서 <laughs> 변신을 했어요. 어떠세요?
네, 너무 깨끗하고 훨씬 더 뭐가 어디 있는지 잘 알고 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쵸.
이전과 달라진 집안을 본 고객의 솔직한 심정은 어떨까요?
갑자기 많아지는 그 짐 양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몰라서 전문가를 찾았는데 구조가 좀 제대로 정리가 돼서 좋았고 만족스러웠어요.
아이의 놀이공간인 거실. 장난감이 정리된 수납장에서 눈을 못 떼는 걸 보니 마음에 쏙 드나 봅니다. 고객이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니 주인공도 덩달아 뿌듯해지는데요.